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역설적인 현상, 왜 무언가를 열심히 잊으려고 할수록 더 선명하게 기억나는지에 대해 알아볼게요. 이별 후 전 애인을 잊으려 할수록 더 생각나는 이유가 뭘까요? 진짜 과학을 파헤쳐 볼게요. 이 현상의 이름은 역설적 과정 이론 또는 백곰 효과예요. 이름의 유래는 1987년 심리학자 다니엘 웨그너의 유명한 실험에서 왔어요. 그는 참가자들에게 흰 곰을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지시했는데 사람들은 오히려 흰 곰을 더 많이 떠올렸답니다. 우리 뇌는 실제로 두 가지 과정을 동시에 작동시켜요. 첫 번째는 작동 과정으로 우리가 의식적으로 생각을 통제하려는 노력이에요. 두 번째는 감시 과정으로 우리가 얼마나 잘 생각을 통제하고 있는지 모니터링하죠. 문제는 감시 과정이 지속적으로 지금 그것을 생각하고 있나? 를 확인하면서 역설적으로 그 생각을 계속 활성화시킨다는 거예요. 마치 핑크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라고 하면 바로 핑크 코끼리가 떠오르는 것처럼요. 재미있는 사실, 이 현상은 스트레스를 받거나 정신적으로 지쳤을 때 더 심해져요. 뇌가 작동 과정에 집중할 에너지가 부족해지면 감시 과정이 더 우세해지기 때문이에요. 이 효과는 일상 곳곳에서 발견돼요. 시험 전날 실패하면 어쩌지? 라는 생각을 없애려 할수록 더 불안해지고 불면증 환자가 빨리 자야 해라는 생각에 집착할수록 더 잠이 안 오죠. 그럼 어떻게 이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? 전문가들은 억지로 생각을 밀어내지 말고 그 생각을 관찰하고 흘려보내는 마음챙김을 추천해요. 또한 뇌에 다른 과제를 줘서 주의를 돌리는 것도 효과적이랍니다. 이처럼 우리 뇌는 때로는 우리의 의도와 반대로 움직이는 미스터리한 기관이에요. 궁금한 현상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